사 번으로 가보도록 사 번. 아따 멀리도 가네. 응? 다시 돌아오네. 오, 코코베리님 되셨어요. 코코베리님 아까 일찍 오셨는데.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예, 놀라셨어요, 깜짝.
네. <laughs> 제가 대단히 영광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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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 뭐지? 여기 그, 어, 흔들리고 불안정한 을일주가 아니라 아주 명랑 쾌활하신 분 같아요.
<laughs>
음. 본인 사주를 보니까 좀 어떤 점이 좀 그, 어, 그러셔가지고 신청해 주셨는가요?
어, 제가 일간이 그, 뭐지, 금, 약간 돌에 피어난 약간 화초? 이래서 항상 불안정해서 뭔가 멘탈이 계속 흔들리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약간 물이 없다 보니까 인성 부족인 것 같아서.
예, 예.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편관이기 때문에, 음, 그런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그 다음에 물이 없어서 그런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것도 뭐 안 맞는 말은 아니죠.
네. 네.
이것도 맞는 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그 심리적인 정신적인 어떤 그 영향을 많이 주는 거는 그 오행적인 측면도 있지만, 음, 오행적인 측면도 있고, 그 다음에 편관은 십성적인 측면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있는데, 원래는 이 십성적인 부분보다도 그 이 십이운성적인 부분이 좀 더 많이 져요. 예, 심리 관련해 가지고는 십이운성적인 부분이 예, 많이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근데 여기는 그 절지에 놓였잖아요. 절지 일간이 절지, 그리고 여기 월지에 어, 장생지에 놓였어요.
네.
장생. 그러니까 그 십이운성 영향을 많이 주는 것도 일지 십이운성이랑 그다음에 월지 십이운성이 좀 많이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절지라는 거는 여기가 히마다기가 아주 바닥을 치고 있기 때문에 어떤 그 주체적인 에너지, 이 뭔가 부딪히는 힘, 환경 극복 능력이 좀 떨어지는 걸 의미를 하고, 장생지 같은 경우는 여기가, 어, 이 아주 그 갓난애기 한 살에서 다섯 살 요런 형태를 어, 상태를 의미를 하기 때문에 이제 그 세상에 탁, 어, 새로 태어난 그런 생명, 식물, 동물, 사람 약간 이런 느낌.
네.
그러니까 싱그럽고 생기 있고 순수하고 그렇지만은, 어, 뭔가 그 야무진 면이 좀 부족한 거죠. 그렇다 보니까 그 굳센 면도 많이 떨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뭔가 그 새로 막 밀고 나가려고 하고 추진하고 해보려고 하는 에너지는 있지만 지구력과 그런 강한 의지나 멘탈적인 부분이 약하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정신적인 부분.
어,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십이, 어, 십성적인 부분을 여기다 딱 넣으면은 여기 편관을 깔고 있네. 그러니까 이제 약간 예민하고 신경성적인 부분이 좀 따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화 식신을 깔고 있으니까 이제 그 그런 모습도 있지만 밝고 명랑한 모습도 동시에 있고, 어, 그런데 이제 여기는 다 약하다고만 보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제 그 년지에 제, 십이운성적으로 제왕지가 놓이거든요. 제왕. 제왕지에 놓이고, 그 다음에 시주에는 관대지에 놓여요. 관대. 네, 관대. 그리고 양인도 되죠. 양인살도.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어, 여기가 그런 감정 기복과 멘탈이 왔다 갔다 하고 약간 성숙함이 떨어지는 듯 하면서도, 어, 그 조금 강한 면이 좀 잘 발생한다.
어,
이게 그 년지랑 시지에서 힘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건 좀 장단, 장점적인 모습으로 볼 수가 있는데, 네, 그렇죠.
네.
근데 또 대운에서 또 비겁으로 흘러 들어오는 거는, 어, 이것은 좀 반갑다고만 보기에는 조금 그렇죠. 왜냐면 이게 재성이랑 이런 것들 다 흐트러지는 모습이 있어서. 아무튼 그래서 본인이 그런 뭔가에 휘둘리고 흔들리고 감정 기복적인 모습은, 어, 지금 말씀드린 그런 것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아, 제가 또 연주랑 월주 무무가 병존으로 들어와 있어서 이 무무, 무가 그 해외 역마를 뜻한다는데 그게 동시에 있어서 저는 약간 해외에 있으면 더 잘 풀리는 사주일까요?
음. 예. 아, 해외 여행, 영향을 많이 안 받는다고 봐요, 이 사주는.
아, 그래요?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이 사주 자체가 신, 공망이잖아요, 월지가. 공망.
네.
어, 공망이 걸리기 때문에, 에, 기타 신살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월지가 공망이 맞으면, 어, 부모 형제와 떨어져 지낼 일, 또 내가 어떤 성장하던 사회와, 어, 좀 왔다 갔다, 아, 정착 안정이 조금 불안정함에 놓일 수 있는 걸 의미를 하거든요. 이런 형태면 해외랑 잘 인연이 될 수가 있고 그렇죠.
어,
음, 그것 때문에 그런 모습이 있다, 이렇게 보는데, 예, 여기는 이제 그 재성이 세력을 강하게 지금 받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그, 어, 상업, 어, 상업 현금 재물적인 부분이, 음, 재산, 정재니까, 어, 상업적 현금적인 재물적인 부분에서, 어, 발전 가능성이, 예, 크게 보는 거죠. 여기가. 음.
오.
예. 그래서 여기는 열심히 살면 잘 되는 게 많이 있는 그런 형태로 보는데, 이제 대운이, 예, 조금 비견겁재로, 어, 들어오기 때문에, 예, 좀 벌었다 날렸다 하는 현상이, 음, 발생하겠구나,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본인 사주적인 부분에서 어떤 점이 궁금하신 점이나 특별히 그런 게 있어서요?
어,
있어요?
어, 저 성훈이요.
음, 본인이 보기에는 어떤 것 같아요?
저요?
네.
어, 그 편관을 깔고 있어서 되게 항상 사주 같은 데 보면은 그런 거 조심하라고 막 결혼 늦게 하는 거 좋고 막 그렇다고만 들어서 이성운이 별로 안 좋다고 들었거든요.
음. 네. 음. 뭐 편관이라고 다 안 좋다고만 보지는 않아요. 편관이라고. 근데 이제 이 사주 같은 경우는 일지에 편관 유금이 있잖아요. 유금.
네,
유금이 있는데 이게 대운에서 묘목을 지금 만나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묘의 충살이 발생을 하거든요. 충살. 어, 충살.
아, 네.
어, 충살이라는 거는 이제 가만히 있는 걸 막 치고 깨고 부수고 바꾸고 이러려고 하는 뭐 현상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 걸 계속 흔들려고 하는 그런 현상. 근데 이제 여기 일지 같은 경우는 배우자 궁이라고 해가지고 그, 어, 이성 배우자가 들어와서 정착 안정되는 그런 공간을 의미를 하는데, 그게 이제 그 묘목이 들어와서 자꾸 흔들려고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들어왔다 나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을묘대운이. 예. 그게 이제 이십일, 이십일 세부터 어, 어, 이십, 이십일 세부터 어, 이거 뭐야, 삼십 세까지 이어지잖아요.
어,
그러니까 결혼을 어, 삼십일 세 넘어서 하는 게 좀 더 좋겠다 이렇게 보는 거죠. 여기는.
아, 아, 그래, 그런 해석을 해주셨군요.
음. 음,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런 성숙함이 조금 떨어질 때도 있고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어떤 철적인 부분이나 철, 예.
네.
성숙함 철적인 부분이 좀 더, 어, 드신 다음에 하는 것도 좋다. 왜냐면 그게 돼야지 어떤 감정적으로나 보이는 것만 쫓아가서 이성을 선택하지 않고, 어, 내면의 모습과 어떤 내가 성숙한 그런 기준 잣대가 생겨가지고 이성을 판단하고, 어, 이런 것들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음, 그 부분도 좀 참고를 하긴 해야 된다고 봐요. 이런 형태.
어,
음.
네. 그럼 저의 배우자 쪽에 그 자수, 아니, 그 수나 화가 들어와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안 들리네요?
아, 들리시나요?
네, 좀 잘 안 들렸어요.
아, 그 제 사주에 물이 부족하고 수랑 화가 그 부족한 사주여서 이성운에 그러니까 제 배우자의 그런 화나 수가 있으면 좋은가요?
음. 아, 예, 예, 그렇죠. 여기가 이제 사주 자체가, 음, 목이, 여기 토 같지만 여기 목이 좀 강하게 보고, 여기 목이 강하게 보고, 그 다음에 화토가 강하죠. 화랑 토가 또 강하고, 금도 약하지 않고, 수가 없는데, 여기가 어, 그래서 남자 사주에는 그 수, 수, 어, 수가 들어와 주는 것이 좋겠고요. 궁합적으로. 그 다음에 계절이 타고난 태어난 계절이 어, 겨울생이면 좋게 보고 그렇죠. 겨울. 음.
어,
겨울생이거나 사주에 수가 좀 있는 형태, 이런 형태가 그 궁합적으로 좀 더 유리하겠다. 그리고 이제 그 본인 사주 자체에 그 어떤 수가 없는 것은 음, 지적인 면이 좀 떨어질 수 있는 것 같죠. 어떤 걸 의미해요? 지적, 어, 지적, 지혜 이런 거, 예.
음, 어, 네.
이런 거. 그래도 여기가 문창이 있어가지고 어, 머리는 좋은데 머리 그러니까 좋은 거랑 지적인 거랑 지혜랑 살짝 다르거든요.
네.
어, 이건 총명한 거고 문창 이런 거 있는 거는 음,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음.
어,
업그레이드. 예, 인성 부족. 인성 부족에다가 수 부족이면 약간 이런 것이 좀 떨어지는 거 의미해요.
어, 네, 알겠습니다.
음.
보충해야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본인 사주는 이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해보면은 된다. 이렇게 좀 간단하게는 이런 형태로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